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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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가 좀 길면 어때? 괜찮아. 먼 곳에서 왔으면 어때? 괜찮아. 휠체어를 타고 다녀도 괜찮아. 안경을 쓰고 있어도 괜찮아. 머리카락이 없으면 어때? 괜찮아. 머리카락이 많으면 어때? 괜찮아. 비쩍 말라도 좋아. 괜찮아. 토실토실 살이 쪄도 좋아. 괜찮아. 내가 좋아하는 옷을 입으렴. 괜찮아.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렴. 괜찮아. 식구가 많으면 좀 어때? 괜찮아. 다른 친구들과 조금 다르면 어때? 괜찮아. 키가 커도 키가 작아도 많이 좋아. 괜찮아. 몸이 알록달록해도 좋아. 괜찮아. 혼자 놀아도 재밌고, 괜찮아. 같이 놀아도 재밌어. 괜찮아. 내 꿈을 활짝 펴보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괜찮아. 내 생각하는 대로 말하렴. 괜찮아. 내가 원하는 것을 고르렴. 괜찮아. 함께 나누면 더욱 더 좋아. 괜찮아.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거야. 다른 친구들과 다르다고 느껴도 괜찮아. 우리는 모두 특별한 사람이야. 누구나 세상에 하나뿐이야. 바로 너도. 그래? 왜 그런지 알아? 너는 너이기 때문이야. 지금의 너 그대로도 아주 좋아.